Can, sure, yeah. So you can like from the special, right? You can do the tomahawk.
여기랑
That's very good. The rendang is 아, 이거는 잘 음료야.
아이스크림 쉐이크! 스테이크.
Can, sure, yeah.
지환이는 빼는 법이 없어. 지환아, 뭐 먹고 싶니? 스테이크요.
Yeah, only
지환아, 다 된대. 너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.
Thai burnt okay.
뭐 먹으러 왔어요?
저요, 브런치. 이거 뭐야?
뭘 안 줄라나 봐.
여기 넘어왔으니까 내 거.
이게 뭐 밥알 같은 게 이게 뭐지?
밥알.
뭐야, 알고 얘기한 거야?
쿠스쿠스라니까요? 맞지? 쿠스쿠스 맞지? 우와! 정한터 씨, 이것 좀 먹어봐요. 빨리 이거부터 먹어봐요.
이게 더 맛있네.
재밌네. 오, 익숙한 칼놀림.
<laughs> 칼놀림? 한국어 아닌 것 같아. 칼놀림.
야, 맞네.
지환아, 왜 그랬어?
네?
혜선이한테 왜 그랬어?
지금 가장 억울한 사람 1번 혜선이, 2번 지환이.
3번 헌터. 언들기 그랬어.
됐어요.
공연 지금 10분 전인데 제 그 custom in-ear를 잠깐 잃어버려가지고 한번 이리저리 발칵 뒤집혀졌거든요. 그게 혜선이 가방에서 발견이 됐는데, 근데 그 혜선이 가방에서 발견하는 사람이 헌터 형과 혜선이 누나를 한 번에 내가 꺾고 다람쥐 바로 밑에 서열 2위로 올라서겠다. 본인 가방에서 인이어가 발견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심경을 그게 왜 거기서 나와? 형이 그게 왜 거기서 나와? 자, 문지현 씨 반론. 왜 혜선 씨, 이혜선 씨 가방에 인이어를 넣었죠?
제가 안 넣었는데 <laughs> 찾아도
<laughs> 찾아줘도, 아, 이게 이것들이 찾아줘도 난리다. 자, 정한터 씨.
비행기 시간 어플 보고 있었어요. 내일 몇 시에 있나.
저는 어차피 찾아질 걸 알았기 때문에 요만큼도 짜증도 안 냈고 있었어요.
37분.
여보세요?
네.
여보세요?
국제전화, 국제전화. 비싸. 끊어, 끊어, 끊어.
기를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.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괜찮아. 그럼에도 역시 완벽하군 나의 여인. 여전히 무수한 빈칸들이 있지.
안녕하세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직.
아니, 아니, 아니요. 너무 예뻐서 찍어야 돼요. 공주님, 여왕님.
아이씨.
뭐지? 저 빛나는 거 뭐지? 와, 움직여요.
저요? <laughs> 움직여요, 뭐야. 움직여요.
어제 첫 공연 분위기 되게 좋았었나 봐요.
아, 너무 좋았어요. 어제 안 찍으셨어요?
찍었죠?
근데 왜 안 찍은 척 하세요? <laughs> 왜 처음 오신 척 하세요?
아니, 오늘,
아이유티비는 그런 가공된 모습 좋아하지 않아요. 날것 그대로의 모습.
네.
아이씨 이런 것도 괜찮아요. 에? 아이씨. <laughs> 제가 아이씨잖아요.
아, 네.
아이씨.
그러네. 이름이 유?
아이가예요, 아이가.
아, 아이가 어디 아이씨.
어디 아이더라, 그게. <laughs>
요즘 부쩍 카메라 앞에서 하품하는 횟수가 늘었어요.
아니에요. 카메라가 저를 찍는 빈도수가 늘어난 거예요.
아,
<laughs> 나는 항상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뿐. 그래서 지난번에 손톱 깎는 영상을 보내드렸더니 그걸 편집해버리셨더라고요.
<laughs> 워낙 또각또각.
<laughs> 손톱 그거 깎으려고 내가 응? 3주 길러가지고 그날을 위해서 깎았는데 편집해버렸어. 아니, 집에서 손톱 자르는 거 너무 저거잖아. 너무 성의 없어 보일까봐 굳이 밖에 나가서 손톱을 깎아서 보냈더니.
그게 인위적인 모습 아닌가요?
<laughs> 아, 그런가? <laughs> 제가 원래 하품이 좀 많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왜 그러지? 산소가 부족한가? 그리고 하품은 전염성이 있잖아요.
네.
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이 <laughs>
팬들 죽어요. <laughs>
다 하품하셨죠? 하품 안 따라하는 사람은 전생에 원수래요. 저는 근데 진짜 사람들 하품하는 거 보면 다 따라하거든요. 심지어 TV에서 누가 하품을 해도 저는 따라해. 그게 전염이 돼요. <laughs> 근데 진짜 안 따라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거울 보고 하품하면 끊임이 없겠어요.
내 초콜릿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6개나 먹었네? 내가 다른 건 다 용서해도 내 초콜릿 박스 먼저 열어보는 거 용서 못하는 거 알지? 근데 이 기분으로 공연할 수 없어. <laughs> 내 초콜릿 박스를 6개나 먹었다고, 내 초콜릿을.
Monday, better day, 처음처럼 설레이는 그런 날. Sunday, better day, 종일 너만 생각하는 그런 날. 욕심이 나 우리 사이 요만큼.
뭐든지 내가 잡힌 대로 잡을 거니까, 어? 뭘 그걸 뺀다고 피해갈 생각 하지 말라고. 뭐든지 나는 잡힌 대로 잡아버릴 것이야. 다 잡아볼란게. 뭘 넥타이를 뺀다고 해서 내가 그걸 못 잡을란가? 다 잡아. 난 다 잡을 수 있어.
네가 좋아서 그래. 나 차가운 척 표정 짓고 있지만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거짓말인데 바보 같은 네가 난 답답해. 너무 좋아서 그래. 나 시무룩한 얼굴 하고 있지만 또 기다리다 고민만 하다 흘러가는 하루 끝에서 하는 말 내가 널 사랑해.
자, 3초간 박수 칠 타이밍을 드리겠습니다.
준비 시작. 1, 2, 3.
저쪽.
이 정도? 다들 대기실로 따라와 보라고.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내가 사인을 주면, 선생님.
우리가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데 시키니까.
와. 다시 시작. 기회를 다시 줄게요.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기회가 아니에요. 시작! 그만! 그만, 그만. 됐어. 오늘 박수 여기까지.
자, 우리 이거 알바비 얼마예요?
스르르르르 스르르 깊은 잠을 잘 거예요. 스르르르르 스르르 깊은 잠을.